최근에 딱 두 방울이면 노안이 교정된다는 뉴스를 제가 접한 적이 있어요. 안경이나 렌즈의 도움 없이 교정이 되기 때문에 아주 획기적인 발견인 거죠. 그래서 이 약이 라는 약인데, 장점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들면 누구나 노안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긴 하지만 왜 노안이 올까? 한마디로 우리 눈알이라고 하죠. 수정체가 나이가 들수록 말랑말랑하지 않고 딱딱해집니다. 탄력이 감소하다 보니까 점점 이제 노안에 가까워지는 거고요. 시신경 전달 속도 자체도 떨어져요. 빨리빨리 빛을 받아서 뇌에다 신호를 보내서 이걸 보는 거를 생각할 시간 없이 바로바로 돼야 되는데 이게 동작이 다 느려지는 거라서 한마디로 굼뜨다 보니까 복합적인 결과로 노안이 오는 거고요. 결국은 그래서 노안이 오게 되면은 가까운 거를 보기가 조금 힘들어진다. 그리고 내가 이제 노안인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되게 쉬운 방법인데 뭐 종이나 핸드폰에 글씨를 쓰는 거예요. 뭐 이원경의 의학상식도감 이렇게 딱 써놓고 이제 글씨를 보시다가 얘를 점점 내 눈앞으로 당겨요. 당기실 때 너무 가까이 오면은 글씨가 이제 잘 안 보이고 겹쳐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 멈춰 주셨다가 다시 한번 잘 보일 때까지 뒤로 가십니다. 글자가 잘 보일 때 멈춰서 그 거리를 재보세요. 여기 핸드폰에서 내 눈의 거리가 30cm 미만이더라. 금방 글씨가 다시 잘 보였다. 그러면 난 노안이 아니고요. 멀리 가야지 글씨가 잘 보였다. 즉 3cm가 넘어갔다. 그러면 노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딱 두 방울이면 노안이 교정된다는 뉴스를 제가 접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오, 이게 도대체 무슨 신약이지 하고 살펴봤던 적이 있는데, 사실은 이제 노안을 교정시키는 안약은 나온 지 좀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그 안약에 필로카르핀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이 우리 검은 눈동자 있죠. 검은 자를 약간 축소를 시켜요. 축소를 시켜서 조절 능력이 떨어져 있으니까 그걸 도와주기 때문에 노안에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던 약이었거든요. 근데 그 약에 염증 억제제까지 섞어서 나온 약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직은 한국에 안 들어왔대요. 내년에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약이 비즈라는 약인데, 장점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노안을 교정시켜준다. 그러니까 한번 이제 약을 점안을 하고 나서 안경이나 렌즈의 도움 없이 교정이 되기 때문에 아주 획기적인 발견인 거죠. 다만 이제 단점 같은 경우에는 지속 시간이 길지 않더라. 뭐 6시간, 평균 6시에서 8시간이니까 지속 시간이 별로 길지 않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불편하더라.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강제로 근육을 조금 수축시키고 이러다 보니까 눈알이 한마디로 아픈 거예요. 안압 통증이 생기고 그다음 머리 통증까지 생길 수 있고 이런 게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 좀 보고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한 달에서 3개월까지는 안정성이 확보가 됐다고 해요. 다만 장기적으로 6개월 이상에서는 안전한지 아직 미지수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연구가 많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그리고 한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고도근시가 많은데, 고도근시가 많다는 소리는 한마디로 안구가 길다 소리예요. 이 안구가 너무 길다 보니까 이 필로카르핀이라는 약물 제제를 오랫동안 사용하게 되면은 안 그래도 안구가 길어서 망막이 텐션이 높아요. 망막이 팡팡하게 당겨지는데 그게 수축하다 보면 망막이 팡 박리가 되는 이런 아주 초응급적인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다는 보고가 있기 때문에 한국인에게 적용을 시키려면 망막 박리증이라든지 이런 고도근시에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을 더 철저하게 연구를 하고 상용화 시켜야 되겠다, 이런 말들이 많은 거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눈 영양제를 많이들 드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도 관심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직업상 모니터를 달고 사는 직업이고, 저도 개인적으로 20살 때 라식 수술을 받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눈 건강에 진짜 관심이 많아서 아주 공부를 많이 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영양제 챙겨 먹고 있는데 이 영양제는 치료 목적으로 드시는 건 아니고요. 렌즈의 노화나 망막이나 황반 변성의 예방에는 도움이 되고 결국에는 노안에도 도움이 된다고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양제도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서 그럼 어떤 영양제를 먹어야 될까? 첫 번째로 루테인과 지아잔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두 가지가 황금 비율로 배합이 된 영양제가 국내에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 영양제를 저는 1순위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실제로 이 영양제는 일단 임상적이나 문헌적으로 연구가 많이 되어 있고 효과가 있다고 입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황금 배율 자체가 10대 2예요. 그러니까 루테인과 지아잔틴 10대 2로 보통 시중의 영양제들이 그 배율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 영양제를 드시면 우리 황반 변성이나 노안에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눈을 많이 쓰는 피로도가 높은 직업군, 뭐 IT 계열 이런 분들한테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미 젊은 분들이나 눈이 건강하신 분들은 전혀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고요. 40대 이후에 노안이 걱정되는 분들, 특히 50대부터 드신다면은 노안이 진행되는 게 늦춰지는 이점은 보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오메가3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오메가3 자체는 눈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는 건 아닌데 루테인과 지아잔틴과 더불어서 같이 복용하실 경우에 효과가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오메가3 자체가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다 보니까 눈에 있는 혈관들은 한번 망가지면은 그냥 치명적이거든요. 이런 황반변성이나 이런 거에도 눈의 혈액 공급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오메가3 같이 드시는 경우에 루테인과 지아잔틴 흡수에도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조한 눈이나 렌즈를 자주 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뻑뻑한 느낌이 심하신 분들은 오메가3 꼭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AREDS2라고 해서 비타민 U와 각종 무기질, 구리와 아연들이 포함된 영양제인데요. 이 영양제도 요즘에는 배합이 잘 돼서 이미 루테인, 지아잔틴과 플러스 AREDS2가 같이 섞여서 나오는 영양제가 많아요. 이것도 포함되어 있으면 거의 금상첨화라고 볼 수 있는데 실제로 제가 먹는 제품이 하나가 있어요. 안국거에서 나오는 루테인 지아잔틴 플러스거든요. 이게 이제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거의 10대 2를 맞춰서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그 외에 미량 원소까지 같이 조금 배합이 좀 잘 돼 있어가지고 몸에 흡수가 잘 되게 도와주고 있고, 저는 여기에 이제 오메가3는 아예 그냥 따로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알을 먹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이게 먹었을 때 생각보다 눈의 피로도가 확실히 적다는 걸 느끼고 건조한 게 줄어서 눈물 안약을 잘 안 넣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뭐 광고는 절대 아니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경험했을 때 좋은 것들을 여러분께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니까 이 점 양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생각보다 반대로 효과 없는 영양제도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 낭비다 싶은 거. 첫 번째가 바로 이제 고용량 루테인입니다. 고용량 루테인이라고 해서 실제로 우리가 몸에 필요한 루테인은 10mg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루테인 10, 그 다음에 지아잔틴 2 이렇게 해서 10대 2로 드시면 되는데 정말 쓸데없이 고용량 뭐 20 이상, 60mg까지 있는 거 봤어요. 근데 전혀 효과 없습니다. 그냥 해봤자 비싼 돈만 나갈 뿐이지 전혀 효과는 없고요. 결국 몸에 흡수되는 거는 10mg이면 충분하니까 고용량은 쓸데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베타카로틴이에요. 눈에 괜히 좋다, 왜 그래서 당근에도 많고 어쩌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실제로는 생각보다 도움이 안 되고요. 굳이 일부러 찾아서 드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블루베리 추출물에서 나오는 빌베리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눈 건강에 좋다고 되어는 있는데 당근하고 마찬가지로 눈 건강에 그다지 도움 안 된다. 그냥 루테인, 지아잔틴이 더 충분히 좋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눈에 좋다는 음식을 제가 추천해 드리고 싶은데 방금 제가 말씀드린 영양제에 나왔던 성분 중에 하나예요. 빌베리 추출물은 제가 영양제 추천드리지 않았는데 음식으로 먹는 거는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블루베리죠. 블루베리랑 시금치에도 눈에 좋은, 즉 루테인 성분이 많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으로 연어나 고등어들도 앞서 말씀드렸던 눈 건강에 좋은 오메가3가 풍부하다 보니 자주 섭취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다만 연어같이 큰 생선 같은 경우에는 과하게 섭취할 경우에 중금속의 이제 섭취 우려가 있기 때문에 자주는 필요 없다고 되어 있고요. 오히려 약간 작은 듯한 생선, 고등어나 삼치 이런 거 위주로 오메가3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습관 중에 첫 번째로 바로 나와야 될 거가 자외선입니다. 자외선 차단이 누구보다 중요하고요. 모자를 쓰거나 선글라스를 끼거나 해서 동공과 홍채에 직접적으로 자외선 들어오는 걸 막으셔야 돼요. 황반변성이 가장 큰 원인 인자가 바로 자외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외선을 최대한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식단 관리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거, 눈에 좋은 루테인 같은 성분들이 많은 블루베리나 시금치나 등푸른 생선들, 오메가3가 많은 음식들 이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가끔씩 생각날 때마다 눈알 운동이죠. 20, 20, 20이라고 외우면 돼요. 20분 동안 내가 눈을 혹사시켰다. 그러면 20초 동안 20m 이상을 쳐다보시는 거예요. 내가 20분 이상 공부를 하거나 모니터를 봤다. 그러면 강제로라도 20초 이상 멀리 한번 보셔서 눈의 모양체 근육을 운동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수축과 이완의 반복을 해서 눈 운동을 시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눈 마사지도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 온찜질처럼 따뜻한 거를 이제 눈에 올려놓으시거나, 제가 자주 쓰는 방법 중에 하나는 사실 수건 뭐 올려놓고 하기는 되게 귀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손을 실제로 여러분들 이렇게 비벼가지고 열을 내세요. 열을 낸 다음에 손바닥으로 이렇게 눈알을 지그시 누르시고 한 20초만 이렇게 딱 해놔도 되게 온기가 돌면서 혈액순환 잘 된 느낌 딱 나거든요. 아니면 이렇게 눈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안구 뼈 있잖아요. 여기를 지그시 이렇게 꾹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는 것도 한 10초 동안 지그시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바퀴 도시면요, 생각보다 눈 운동이 되거든요. 그리고 환한 뭔가 편한 느낌 이게 들기 때문에 이 눈알 운동과 눈 스트레칭 및 마사지 셀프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누구나 관심 있을 수밖에 없는 눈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비록 제가 안과 전문의는 아니지만 안과 친구한테 많은 조언을 제가 듣고 또 개인적으로 저는 제 스스로가 눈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이 여러 생활 꿀팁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의학적인 상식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